네, 안녕하세요. 여제자훈련 1기 수료생 이지원입니다. 먼저 제자훈련을 시작하게 하시고 무사히 마쳐서 이 자리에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저의 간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이지만 믿음이 뭔지 잘 모른 채 습관적으로 교회를 다니다가 20대의 분당우리교회 청년부를 통해 조금씩 저의 신앙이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결혼을 하고 아이들을 키우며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살다 보니 금세 다시 주일 예배와 다락방만 왔다 갔다 하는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늘 청년 때의 그 열정이 그리웠지만 그렇다고 더 열심을 내려는 생각은 별로 하지 않았고 제자훈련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자훈련 과정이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고 제자훈련을 할 시간과 여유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훈련은 저 같은 사람이 아니라 평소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서 준비된 사람이 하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작년에 수지예본교회로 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저도 모르게 제자훈련 모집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지원을 하려니 또 갈등이 됐습니다. 여전히 아이들 챙기는 일은 분주했고 새로 시작한 공부와 제자훈련을 병행하기가 힘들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제자훈련에 대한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라고 생각했고 아이를 키우는 일이나 새로운 공부나 일을 시작하는 것보다 신앙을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세우는 것이 더 먼저라고 생각해서 제자훈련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제자훈련은 힘들지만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평소에 깊이 묵상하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아서 처음엔 과제가 어렵고 버겁기도 했지만 말씀을 보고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교제하는 시간들이 행복했습니다. 말씀을 잘 모르고 예수님을 잘 몰라도 잘 믿을 수 있다고 생각했고 또 오랜 시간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목사님께서 하나님을 잘 알아야 잘 믿을 수 있고 더 사랑할 수 있다고 하신 말씀처럼 하나님을 바르게 이해하면서 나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은혜가 더 깊어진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제자훈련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동시에 제 자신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하게 됐습니다. 저는 그동안 이 정도면 꽤 괜찮게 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음으로, 말로, 또 행동으로 짓는 죄들을 죄라고 생각하지 못했고 다들 이 정도는 하고 산다고 가볍게 여겼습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마음으로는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훈련 기간 동안 말씀에 비추어 저를 들여다보니 그동안 죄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여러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못한 모습이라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작은 틈만 있어도 나를 드러내고 싶고 내 기준이나 세상 기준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힘들다, 짜증난다 라는 말들을 자주 내뱉고 불평불만이 많았던 일상들, 특히 가정 안에서 쉽게 드러났던 저의 행동들이 저에게 주신 것들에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신뢰하지 않는 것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깨달았다고 단번에 변하진 않았습니다. 여전히 저는 미숙하고 자기중심적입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잘못된 것조차 몰랐다면 지금은 잘못한 것을 바로 깨닫고 또 회개하고 저의 내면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항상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과 상황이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문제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알면서도 계속 넘어지는 저의 부족함과 그런 저를 끝없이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얼마 전 한 해를 돌아보니 저의 훈련으로 유익함을 누린 건 저 자신뿐 아니라 저희 가족도 그랬습니다. 얼마 전 남편과 큰아들에게 제자훈련 기간 동안 저의 어떤 점이 바뀐 것 같냐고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저희 남편은 평소에 제가 좀 더 밝고 친절해졌으면 좋겠다고 얘기했었는데 저의 제자훈련을 통해 그 바람이 이루어졌다고 했습니다. 큰아들은 엄마가 별로 화를 내지 않는 게 바뀐 것 같다며 좋아했습니다. 가족들의 말처럼 저는 올해 감사가 많아졌고 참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남편에 대한 감사와 긍휼의 마음이 더 커졌고 제 뜻대로 되지 않는 우리 중2 아들과 6학년 아들들이 요즘은 너무나도 사랑스러워 보입니다. 우리 아이들 등 뒤에서 일하시는 분은 엄마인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다시 깨달았기 때문에 아이들을 보며 조급해하고 불안해하던 마음이 사라지고 각자의 속도대로 성장해 가는 아이들이 기특해 보입니다. 그동안은 머리로만 신앙생활을 했다면 제자훈련을 하면서 머리와 가슴이 조금씩 연결되고 다시 저의 입과 손과 발로 연결이 되어 아주 조금은 신앙과 제 삶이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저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을 훈련을 통해 은혜와 기쁨으로 제 마음을 꽉 채워주시면서 저의 삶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처음엔 1년이 참 길게 느껴졌는데 어느새 끝이 났습니다. 함께 훈련받은 권사님, 집사님들과 서로 기도해주고 화이팅을 외치며 잘 마치게 되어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훈련을 잘 이끌어주신 목사님과 우리 제자훈련 공동체에 감사드립니다.
제자 훈련은 끝났지만 올 한 해 제가 경험했던 예수님으로 인한 기쁨과 그 만족감을 잃지 않고 계속 누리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러나 저는 언제든지 또 금방 무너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걸 잘 알고 있기에 배우고 깨달은 것들을 기억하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을 늘 생각하면서 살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또 주신 은혜를 가족과 이웃 사랑으로 실천하는 그런 작은 예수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